가입 결제 수수료 영 퍼센트, 매출이 쑥! 더미고미가 모바일 강원상품권 가맹점 앱 이용 안내를 시작합니다. 먼저 제로페이 홈페이지에서 가맹점 신청을 진행한 후 제로페이 가맹점용 앱을 다운받아 설치하세요. 회원가입을 진행합니다. 이용자 선택 화면에서 가맹점주를 선택해주세요. 제로페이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을 하셨다면 예를, 회원가입이 필요하면 아니오를 선택하세요. 회원가입을 하신 분은 가맹점 조회 화면으로 이동하고 회원가입을 하지 않은 분은 신규 회원가입을 진행합니다. 신규 회원가입은 서비스 이용 동의 후 휴대폰 본인 인증을 거쳐 회원 정보를 입력하고 간편 비밀번호 여섯 자리를 설정하면 회원 등록이 완료됩니다. 이제 사업 등록자는 가맹점을 연결해주세요. 사업자 등록번호로 가맹점 등록 정보를 확인한 후 회원 아이디와 가맹점을 연결합니다. 다른 사업자 번호로 신청한 가맹점이 있는 경우 메인 화면에 다른 매장을 선택 후 추가 연결합니다. 직원은 자신의 휴대폰에 제로페이 가맹점 앱을 설치해 직원 등록 신청을 진행합니다. 신청 전 가맹점 관리번호를 알아두세요. 이용자 선택 화면에서 직원을 선택하고 서비스 이용 동의 체크 후 다음을 선택합니다. 가맹점 관리번호와 직원 정보를 입력하면 직원 등록 신청이 완료됩니다. 가맹점주는 대기 상태인 직원을 선택해 직원 신청을 승인해주세요. 직원관리 메뉴를 누른 후 대기 상태인 직원을 선택, 상세 내역을 조회하고 직원 승인을 선택합니다. 결제된 내역을 확인하고 결제를 취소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제로페이 가맹점 앱 첫 화면에서 오늘 매출을 선택한 후 결제 내역을 확인합니다. 조건 검색으로 세부 조회 기간을 설정하여 조회할 수 있습니다. 결제 항목 중 취소할 항목을 누르고 결제 취소를 선택한 다음 간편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결제 취소가 완료됩니다. 모바일 강원상품권 가맹점 가입은 지역경제 활성화와 매출 상승의 지름길! 지금 바로 제로페이 홈페이지에서 가맹점 가입을 신청하고 강원상품권 가맹점 혜택을 누려보세요.